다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바일 콘텐츠 개발 전문 기업이고요. 전화 결제라든지 유무선 전화 결제 관련 기업입니다. 자, 다날도 기술적인 흐름상은 하단에서부터 쌍바닥 구조를 만들어냈고요. 많이 흘러내린 상태에서 이제 막 자꾸 흘러내리다가 흐름이 멈춘 상태입니다. 이제 서서히. 그리고 단기적으로 단기 박스권을 만든 상태에서 새로운 거래량과 함께 우상향 방향을 만들어냈고, 61선 돌파 이후부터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전고점 돌파하고 추세를 만들어가고 아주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라고 그랬죠. 21선과 이격을 나타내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점점 줄어듭니까? 늘어납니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더라도 21선과는 이격을 깨지 않았습니다. 우상향으로 얘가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술적인 반등 강도를 상당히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유보율이 아주 좋습니다. 부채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최근 들어 외형적 감소가 나타나는 그런 어떤 부분인데요. 이제 이런 부분은 실적이 좀 개선될 것이다라는 이제 올해 중반기 이후부터 실적이 좀 개선될 것이 아니냐, 이 시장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날에 있던 추세적인 상승 구도가 확연하게 잡히고 난 뒤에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받쳐준다면은 추세 전환 이후에 실적발로 추가적인 재차 상승도 한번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다날 같은 경우에는 뭐 내적 요인이 상당히 나쁘지 않기 때문에, 또 그리고 휴대폰 결제 시장 점유율의 이 절반을 거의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지배력도 상당히 강한 기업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5일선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21선 중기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급등을 탔기 때문에 음봉이 나올 때까지 들고 가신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보편적으로 연상 치는 종목이 잘 없잖아요. 보통 연상을 치게 되면은 그렇죠. 다음날은 거의 십자형 캔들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급등 이후에 갭을 메우는 이 음봉이 나온다. 그럼 비중 30% 줄여주시고 나머지는 5일선, 21선 2분할 매도 전략을 취해 주신다면 큰 무리 없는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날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 기술적인 분석, 이 기본적인 내용 분석 작대가 될 수 있는 실적 재무 상태, 주주 종목 분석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기술적 지표상으로도 저점이 올라가는 이제 상승 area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 상승 추세를 따라가는 추세 추종 매매, 5일선, 21선 2분할 매도 전략, 그리고 급등을 탔기 때문에 음봉 나면 무조건 30% 내가 그냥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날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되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